하나, 둘, 셋. 와!
와.
<laughs> 자, 저희가
와. 저희가 지금부터 만보 걷기를 할 건데요. 장산역에서부터 만보를 걸으면 어느 역까지 도착할 수 있을까요?
만보의 기준을 오늘 한번 볼까요?
넵.
왜냐면 휴대폰 어플이기 때문에 이미 2413보를 걸으셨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12,413보가 찍히는 순간 저희의 미션은 종료됩니다.
와, 빨리 하고 집에 가요. <laughs> 저희가 만보를 해야 퇴근을 할 수 있어요.
<laughs> 저 할 수 있어. 달릴 겁니다.
<laughs>
달릴 겁니다. 좋아, 좋아.
그러면은 많이 걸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목이 메네요. <laughs> 많이 걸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서 목이 메는데.
벌써 힘들다.
그러면은 저희 그거 뭐죠? 몸 쭉쭉 피는 거.
아무튼 저희 지금 너무 배고프니까 밥 먹고 시작할 거예요.
네, 갑시다.
갑시다.
<laughs> 어디로 가죠?
<laughs> 일단은 절로 가볼까요?
저기.
장산에 먹을 게 참 많답니다.
<laughs> 뭐가 있나요?
<laughs>
장산에는.
너무 우리인데 우리가 안 갔네요.
네.
우리 아닌 것 같네.
나 국화빵 좋아해요.
<laughs> 점심으로.
<laughs>
아니면 사가지고 나중에 만보 걸을 때 먹으면서 가도 되겠어요.
좋아요.
이거 비둘기 조심하십시오.
구구구구구구. <laughs> 대표님이 비둘기 무서워하세요.
<laughs> 몰랐어요.
모르셨죠?
그렇다면 대표님을 이 장소로,
<laughs> 여기로.
대표님을 장산으로.
사진으로 여기 대표님 갖다 놓고.
<laughs> 그렇게 편집해도 웃기겠다.
아, 여기 벚꽃 보세요.
예쁘죠?
네.
좋다.
이게 참 꽃들이 눈으로 보면 예쁜데 화면으로 보면 진짜 이상하죠?
<laughs> 맞네. 눈으로 보면 훨씬 예뻐요. 눈으로 보면 진짜 예쁜데. 그러니까 여기는 돈가스하고 이것저것 파는 데고 곰탕집 있고요.
네. 네. 네.
저쪽에 밀면하고 칼국수 파는 데 있습니다.
더우니까 밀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맛있겠죠?
지현 씨 여기 와보신 적 있으세요?
저 많이 와봤습니다. 여기 맛있습니다.
대박, 해운대, 해운대.
해운대에서
해운대.
이렇게 하면 좀 보일라나? 해운대에 왔습니다.
아.
지금쯤 몇 걸음 걸었는지 한번 봐야 되겠지.
네.
가자.
중간 점검. 제가 될까요?
쌍카메라.
얍. 오, 많이 걸었어, 많이 걸었어.
여기로 봐주세요.
아, 여기요? 나와요?
보이나?
5410.
몰라요. 여기로도 한번 보여주세요.
5410.
5410.
여러분, 됐습니다. <laughs> 저희 반이나 걸었어.
2400?
아, 반이 아니구나.
아니, 저희 아까 2400에서 시작했으니까.
2000. 어떡하지?
3000걸음 걸었어요, 3000걸음.
어떡하지, 오늘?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3분의 1 했어요.
할 수 있어. 이쯤에서 우리 포션을 입안에 털어주고 <laughs> 이제 또 걸으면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파이팅!
여기 대표님 모셔와야 되겠네요. 여기 지금 비둘기들이 한 100마리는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특별히 모시고 와가지고. 못 찾을 듯한 느낌. <laughs> 못 찾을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디 물어볼 수도 없는 게 와플 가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검색해볼 수도 없어요, 지금.
맞아, 맞아. 생각이 안 나요.
몰라서. <laughs> 왠지 여기인 것 같아요.
왠지 어디인지 저도 왠지 여기까지 오니까 알 것 같아.
이거!
아, 좋아, 좋아요.
아, 이거 맞아요.
아, 맛있겠다. 두 개는 못 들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쩐다. 야.
맛있겠다.
<laughs> 근데 진짜 크네요, 이거 와플.
크기 보세요.
이야, 맛있겠습니다. <laughs> 오.
여기 있어. 사이노부?
아이노 뭐.
영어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영어 잘하는 사람
보통 이런 거 들고 있으면 비둘기 막 모여드는데. 어떡해, 친구들 자꾸 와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지금. 근데 이거 놔두면 먹긴 먹어요? 얘네 뭐 먹고 배앓이 하고 그건 아니죠? <laughs> 나 너무 무서운데, 지금?
아, 안 돼. 먹이 주지 마세요.
어떡해, 너무 너무 많은데?
웬만해선 놀라지도 않아요, 쟤들.
진짜 안 놀라네요. 근데 약간 자기보다 큰 거 보면은 날아간다고 들었거든요. 약간 뛰어들고 팍 이러면은 날아가지 않을까?
그러면 가위바위보 해서
바로 실자 맞으면 어떡해요?
진 사람이 섭외하기.
진 사람이.
네, 진 사람이 섭외하기.
알겠습니다. 안 되면 깔끔하게, 싫다고 하시면 깔끔하게 갑시다.
그쵸, 그쵸.
오케이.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저 사활을 걸 겁니다.
네, 가위바위보.
<laughs> 용맹스러운 모습으로 일어나셨습니다. 과연 되실지. 안, 고!
자, 이제 컨셉에 충실하게 한번 길을 물어볼까요?
그거 안 돼요.
또 가위바위보 하기.
싫어하실 것 같아요.
자, 가위. 보여요? 가위바위보? 예!
이긴 사람이 물어보기?
아니, 진 사람 물어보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쭤보고 오세요.
넥스코요.
네.
오.
대박. 친절하신 분을 만났어요. 전 아까 실패했는데. <laughs> 가는 길이 되게 먼가 봐요. 되게 오랫동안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갑자기 뜁니다. <laughs> 갑자기 뛰어요. 3초, 2초, 1초.
미스테리. 정말 예측 불가한 상황이 <laughs> 많이도 생기네. 이렇게 준비를 하지 않으면 <laughs> 여러분 이렇게 많은 일들이 생긴답니다. 오, 꽃가루!
와.
보이나? <laughs>
봄바람이
음정!
흩날리는 벚꽃잎. 어? 지하철역 아니에요?
아, 나왔다! 어, 저희가 오늘 2413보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지금은 12,722보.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2413.
2413.
2, 4, 1, 3. 1300보 정도를 더 걸은 셈이겠죠, 지금? 그쵸? 1300보 정도.
1309보?
네, 1300보. 나 잘 몰라.
1309보?
<laughs> 수학 못해요.
<laughs> 저희 만보 다 채웠어요.
만보를 걸었습니다. 대표님이 내주신 만보 숙제 때문에 만보를 걷고 저희는 지금 벡스코역에, 장산역에서부터 벡스코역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숙제 클리어. <laughs> 저희 퇴근하겠습니다. 안녕.
퇴근!
퇴근.